네, 오늘이 11월 3일입니다. 드디어 내일 기온이 영하 3도 이하로 떨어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거의 한 20년 가깝게 농사를 지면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수확을 해야 되는 작물과 꼭 그렇지 않아도 되는 작물을 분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인데요. 무가 다 김장하는데 뭐 지장이 없고 다 자랐으면은 뽑아서 묻던지 아니면 뭐 집으로 가져가도 되는데, 아직 덜 자란 무는 안 뽑아도 돼요. 저는 해마다 영하권으로 떨어져도 낮 기온이 다시 영상으로 회복이 되면은 무를 전혀 뽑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잎이 이제 영하로 떨어지면 빳빳하게 이제 이게 얼어요. 그러다 영상으로 돌았으면은 다시 원상 회복을 합니다. 그리고 무 맛도 더 달아요. 그리고 아삭아삭하고 식감도 좋고요. 그러니까 굳이 무를 막 뽑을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걱정되는 게 뭐냐면은 무나 배추나 된서리에 약해. 된서리를 맞으면은 요 무청이 약간 시들퍼들해져요. 그래서 만약에 영업을 하시는 분, 무를 재배해서 파시는 분들은 그런 걸 감안을 하셔야 되고, 근데 된서리를 맞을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잖아요. 그래도 이제 된서리 맞아서 이게 조금 시들퍼들하다 그러면은 엮어서 이제 시래기를 만들든지 꺼먹지, 저는 이제 꺼먹지를 담아서 먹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영하로 떨어진다고 해도 하루 종일 영하권이 아니면은 무를 굳이 뽑을 필요는 없다. 자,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작물 한번 볼까요? 자, 이 배추도 추석 때 심었으니까 이제 막 결구가 막 한참 진행 중이에요. 자, 이런 배추를 뽑을 필요는 없죠. 배추는 또 영하 한 6, 7도까지도 견디는 작물이에요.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어요. 배추는 그대로 이렇게 결구가 한참 이렇게 만지면 아직은 조금 푹신푹신하죠. 자, 이런 애들 푹신푹신합니다. 예, 결국 한참 진행 중. 배추는 전혀 뽑을 필요가 없다. 근데 이 배추도 된서리에 약해요. 만약에 8월 달에 심어서 김장할 만큼 이 결구가 됐다. 그래서 이게 좀 단단하다. 그러면은 묶으세요. 그때는 왜 묶냐면은 얘네들 된서리를 맞으면 안 되니까 이제 거의 완성이 됐는데 그냥 놔둘 필요가 없죠. 묶는데 이렇게 이제 싸서 묶으면은 된서리를 맞아도 안에 이 결구된 요 부분이 이상이 없죠. 그러니까 결구가 거의 돼서 김장하는데 별 지장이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묶으세요. 예, 묶는 게 좋습니다. 혹시라도 또 된서리 맞으면은 얘네들도 좀 상품 가치도 없고 잎도 좀 시들퍼들해집니다. 자, 배추 영하권으로 떨어져도 전혀 걱정 없는 그런 작물이고요. 자, 또 다음을 볼까요? 자, 울타리 콩이죠. 이런 콩 종류는 수확을 다 하세요. 콩 종류는 수확을 하세요. 예, 웬만큼 먹을 만한 것들 다 따도록 하시고요. 콩은 거의 다 수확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콩은 수확을 하시고요. 호박은요, 웬만하면은 호박을 따세요. 예, 호박은 뭐 늙은 호박이든 아니면은 아직 새파랗게 덜 익은 호박이든 웬만하면은 따시고요. 다만 완전히 익지 않고 한 5% 부족하다 그러면요, 여기 호박 꼭지를 좀 길게 이 정도에서 자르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꼭지가 좀 길게 해가지고 베란다에다 놓으면은 아주 잘 익습니다. 얘는 이제 토종 단호박인데 아직 한 5% 정도가 부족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런 애들은 조금 더 있어야 된다. 이런 애들은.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 공간이 좁아요. 이렇게 보면 좁아. 그러면은 못 쓰는 이불 같은 걸로 한 이틀 정도 춥다 그러니까 한 이틀 정도 여기 이불 요거 좁아요. 요만큼 정도 되니까 덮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날씨가 풀리면은 여름에는 열어 놓으면은 아주 맛있는 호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쪽에서 엄청난 대왕 호박을 그런 식으로 해서 한 4-5개를 건졌습니다. 예. 자, 그러니까 못 쓰는 이불로 덮어버리세요. 여기를. 예, 그리고 날씨 풀리면은 다시 걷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호박이 자, 여기저기 아주 이쁘게 아주 실하게 달렸는데 아직은 조금 덜 익었다 싶으면요, 비닐로 덮으세요. 이건 만차랑인데 이거 엄청 크네요. 엄청 큰데 한 3kg 정도는 나갈 것 같은데 이렇게 큰 <laughs> 만차랑은 전 처음 봅니다. 와, 참 이쁘게도 생겼어요. 이런 애들은 여기가 약간 노르스름 해야 되는데 아직은 조금 부족해요. 그럼 이런 애들을 살리려면은 이제 비닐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비닐 사다가 이렇게 덮어 놓으면은 요 잎 있는 부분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덮으면은 건질 수가 있겠죠. 자, 또 다음 볼까요? 자, 여기도 만차랑이 주렁주렁 달렸네요. 만차랑이에요. 이게 모양이 좀 틀리죠. 일반 호박 같은데, 근데 만차랑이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 이렇게 동그란 것도 있고요, 이렇게 자 길쭉한 애들도 있고요, 저렇게 길쭉한 애들도 있고요. 모양이 제각각입니다. 예. 이제 만차랑 호박이 이거 이렇게 새파란 색깔 청색이 나는 애들은 여기가 누르스름 하면은 거의 익은 거예요. 얘는 거의 다 된 거죠, 얘는. 예. 근데 얘네들은 아직 덜 된 애들, 이런 애들은 이제 비닐로 덮어야 되겠죠. 예. 그리고 토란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다 캐고 잔챙이들만 이렇게 남았는데 토란도 캐버려야 됩니다. 자, 영하의 날씨로 떨어지면은 얘네들도 캐는 게 좋습니다. 제가 뭐 작물을 심어 놓고 돌보질 않아도 아주 <laughs> 실하게 제가 결실을 수확을 얻습니다. 예. 자, 여기 마 있죠? 마도 전번에 캐고 한 반 정도 지금 남았는데 이런 마도 캐야죠. 하늘마도 이제 따야 되고요. 예. 하늘마, 이런 둥근마, 이런 애들 다 작업을 해서 수확을 해야 돼요.
자, 하늘마도 따고요. 둥근마도 캐고요. 자, 밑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런 애들도 오늘 이제 수확을 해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아주까리 피마자죠. 자, 얘네들 매력에 빠지면 중독성이 있어 가지고 헤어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제가 엄청 좋아하는 피마자, 이런 애들도 수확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는 시금치 밭인데요. 와, 근데 냉이가 더 많은 것 같은데요. 냉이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요. <laughs> 자, 시금치는 이게 동초기 때문에 아무리 추워도 끄떡 없습니다. 내년 봄에 수확을 해서 먹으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뭐 갓도 보이죠? 갓이 저쪽에 뭐 갓들이 제가 심은 게 아니에요. 봄에 여기서 이제 꽃을 펴 가지고 지네들이 씨앗을 떨어뜨려 가지고 종자 번식을 해 가지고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근데 엄청나요. 저는 해마다 이런 식으로 갓을 따로 심지도 않고, 자, 이렇게 수확을 해서 김장을 합니다. 아주 넉넉해요. 충분해요. 갓도 상당히 기온이 많이 떨어져도 끄떡없는 그런 농작물입니다. 끄떡없고요. 상추도 뭐 영하 2, 3도까지는 별로 뭐 그렇게 지장을 받는 그런 작물은 아니에요. 상추도 여기 씨가 어떻게 떨어져서 났는지 잘 모르겠고, 여기는 이제 누꼴라 밭이에요. 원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햄버거, 파스타, 또 그거 뭐야, 피자 같은데 넣어서 먹으면 아주 고소하죠. 또 햄을 좋아하시는 분은 햄 싸 먹으면 아주 궁합이 햄하고 너무 잘 맞는 누꼴라입니다. 이게 누꼴라. 누꼴라도 영하 1, 2도는 아주 충분히 견딥니다. 자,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되는 것 같아서 저 밑에 밭까지는 가기가 좀 그렇고요. 오늘 여기서 영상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